네, 안녕하세요. 정기철입니다. 음, 교재 이백구십구 쪽입니다. 어, 오늘부터 드릴 말씀은 변수의 몇 가지 사항들인데요. 어, 특별한 문법적인 새로운 지식을 설명드리는 것은 아니고 변수를 사용함에 있어서 주의하셔야 될 점들 몇 가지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변수 중, 중에서도 정수 int 변수와 float나 더블, 정수와 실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목을 보시면 정수의 내부 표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정수 데이터가 컴퓨터 내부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보통 이런 이야기는 IT 개론이나 컴퓨터 개론 같은 데서 아마 배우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정수든 실수든 컴퓨터 내부에서 이진수로 표현이 됩니다. 어, 복잡한 내용은 지금 전해드릴 필요는 없을 듯 하고요. 음, 이 교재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밑에 함수를 보시면 decimal binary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는 십진수를 이진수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진수로 바꿔지는데 영 또는 일과 같은 어, 숫자들의 열을 만들어서 어, 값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음, 보시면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숫자를 하나 입력받고 그 숫자를 출력하고 그리고 그 숫자의 decimal binary 함수의 결과값을 출력합니다. 일단 코드에 대한 이해는 각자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수를 이진수로 바꾸려면 이로 계속 나누어 가면서 나머지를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결과값은 음, 백이십육을 파라미터로 넘겨주면 이러한 값이 출력됩니다. 실제로 보이기는 영과 일로 표현돼서 음, 이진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십진수 값으로 출력이 된 겁니다. decimal binary 함수가요. 그래서 보시면 여덟 비트 중에 한 비트가 영이고 모든 비트가 일이죠. 모든 여덟 비트 모든 비트가 일이 되면 백이십칠이 됩니다. 이게 백이십육이라는 거고요. 근데 C에서는 퍼센트 엑스라는 포맷 문자가 있습니다. 어, 퍼센트 엑스는 hexadecimal, 즉 십육진수로 표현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백이십육이라는 숫자를 퍼센트 엑스로 출력하면 칠십이가 나옵니다. 십육진수 표현이고요. 칠십이가 이진수로는 일일일일, 일일일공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진수로 바로 출력해 줄 수는 없지만 십육진수로 출력을 해주니까 십육진수를 이진수로 쉽게 바꿔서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혹시나 이진수의 형태나 십육진수의 원리를 모르시면 음, 각자 어, 좀 찾아보고 이진수를 십육진수로, 십육진수를 이진수로 또는 십진수와의 변환 등 방법을 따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실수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실수에서 똑같이 퍼센트 엑스를 써서 이진수를 출력해 보려고 하지만 퍼센트 엑스라는 심볼을 써서 float 타입인 변수 n을 출력하면 이상하게 나옵니다. 즉 퍼센트 엑스라는 심볼은 정수형 타입, int 타입에만 사용이 가능한 포맷 문자입니다. 즉 실수를 퍼센트 엑스로 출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실수를 어떻게 출력할 수 있을까요? 음, 교재 백일 쪽입니다. 음, 여기서는 어떤 방법으로 실수를 이진수로 출력할 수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어, 실제로 사용된 문법적인 사항은 책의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nion이라는 자료형이 있습니다. Union은 결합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뒤에 있는 i나 f 이 두 개의 변수가 동일한 메모리를 다른 자료형으로 해석하게 해줍니다. 즉 실제 메모리 값은 하나인데 i라는 이름으로 부르면 int 타입으로 해석하는 거고 f라는 이름으로 부르면 float 타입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union sample 해서 n이란 변수를 union sample이라는 타입으로 선언하고 n 점 f에 십 점 칠 입력했을 때 동일한 십 점 칠이라는 값을 n 점 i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n 점 i로 보면 실제 int로 보는 거죠. 그렇게 하면 퍼센트 엑스로 출력을 하면 십육 진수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 슬라이드의 내용은 union이라는 좀 어려운 개념이 있어서요. 일단 float 타입을 십육 진수로 출력하는 방법이 있다 정도만 아시고 향후에 이 교재의 후반부에서 union을 배우시면 다시 돌아와서 그때 실제 익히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 실수에 대한 이야기를 몇 가지 더 드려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실수는 조금 까다로운 면이 내부적으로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삼분의 일 곱하기 삼만을 해보죠. 삼분의 일이 영 점 삼삼이니까 실수인 셈이죠. 실수를 분수로 표현한 셈입니다. 실제로 삼분의 일을 에다가 삼만을 곱하는 것은 삼분의 일을 삼만 번 덧셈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함수를 두 개 만들었습니다. To add, to multiply. 그래서 보시면 to multiply는 삼분의 일이라는 값을에다가 삼만을 곱합니다. 그 값을 return하고요. To add라는 함수는 삼분의 일이라는 값을 삼만 번 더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두 값을 출력해 보면 같은 값이 나와야 되는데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삼분의 일은 영 점 삼삼삼삼으로 계속 나가는 무한소수고요. 이 무한소수를 이진수로 바꾸면 당연히 무한소수입니다. 따라서 삼십이 비트 또는 뭐 육십사 비트, 육십사 비트로 자른다고 할 때 그만큼 에러가 생기겠죠. 근데 sum을 하면 그 에러가 계속 누적돼서 에러가 커질 수 있습니다. Multiply도 실제로 정확한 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설명드렸듯이 자릿수에 따라 만처럼 보이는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실수값은 표현되는 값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 왜냐하면 실수의 값의 개수는 무한개죠. 무한개의 실수를 제한된 어, 비트수로 표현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실수를 표현할 때는 정확하게 값이 표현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언제든지 염두에 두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삼백삼 쪽부터 계속 진행이 됩니다. 음, 조금 유심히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를 들면 q라는 float 타입 변수에 삼 점 영 나누기 칠 점 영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q가 삼 점 영 나누기 칠 점 구가 같으면 equal을 출력하고 다르면 not equal을 출력하라고 했을 때 결과는요, not equal이 출력됩니다. 왜 그렇죠? Q는 float 타입 변수고요. float 타입은 네 바이트를 씁니다. 근데 여기선 더블이죠. 상수는 더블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덟 바이트를 씁니다. 따라서 네 바이트로 표현되는 실수값과 여덟 바이트로 표현되는 실수값이 다를 수 있죠. 그래서 not equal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예제에서 모든 걸 더블 타입으로 선언했습니다. A는 육십구 점 팔이, B는 육십구 점 이공과 영 점 육이 더하면 육십구 점 팔이가 됩니다. 그래서 A, B가 같으면 equal을 출력하라고 했는데 not equal이 출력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문제는 육십구 점 이공도 정확하지 않은 수일 수 있고 이십도 영 점 육이도 정확하지 않은 값일 수 있습니다. 벌써 정확하지 않은 값이기 때문에 그 값을 더했을 때 육십구 점 팔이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실수 값을 사용하실 때는 특히나 equal sign, 등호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앞과 같은 코딩을 하시려면 더해진 결과값이 어떤 값 범위 안에 있으면 이라고 체크해 주는 게 훨씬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근사치에서 그렇게 떨어지지 않으면 같다라고 표시해 주시는 게 더 안전한 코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함수를 두 개 작성을 했습니다. 지금 교재는 삼백사 쪽 내용인데요.
동일한 일을 하는 함수인데 이 float test 함수에서는 모든 데이터형이 변수의 자료형이 float입니다. double test라는 함수에서는 모든 변수의 자료형이 더블입니다. 했을 때 A의 영 점 이, B의 영 점 이, sum의 영 점 사를 넣습니다. 모두 float 타입 변수입니다. 그래서 해당 조건이 만족하면 출력문을 출력하게 했는데 첫 번째 문장이 출력이 될까요? 첫 번째 문장은 출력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A 더하기 B는 float 타입이고요. 영 점 사는 더블이라서 값이 다르죠. 다를 수 있습니다. 출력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요. double과 float죠. 출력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요. double과 double입니다. 이 경우는 동일하게 출력이 됩니다. 네 번째가 특이합니다. 타입 캐스팅 아직 설명 어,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float 타입 변수를 더블 타입으로 형변환을 시켰습니다. 어, float 타입 변수 A를 더블로 형변환시켜서 더블인 영 점 사와 비교를 합니다. 출력될까요? 출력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벌써 A라는 변수는 값이 잘려나간 상태죠. 그걸 더블로 하더라도 부과되는 네 바이트, 늘어난 네 바이트에는 다 제로로 차기 때문입니다. 없어진 에러가 복구되지는 않겠죠. 마지막 문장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동일한 코드를 더블로 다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밑에 있는 다섯 개는 모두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더블 타입을 쓰시는 게 조금이라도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C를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 뭐 세밀한 계산이나 많은 계산을 하지 않으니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점점 많은 계산을 하게 되는 긴 프로그램을 하실 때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음, 어, 코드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라는 값을 계속 나누어 가면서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영 점 오, 영 점 이오 이렇게 계속 나뉘겠죠. 가다 보면 어느새 영 점 영영영일에서 나누면 영 점 영영영영오가 될 텐데 영이 돼버리는 순간이 발생합니다. 즉, 컴퓨터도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양의 실수값이라는 한계선이 있겠죠. 그 한계선을 넘어버리면 모두 영이 되어버립니다. 이런 상태를 보통 오버플로우에 대응해서 underflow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버플로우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절대값을 넘어서는 것을 오버플로우라고 하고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절대값을 넘어서는 것을 underflow라고 합니다. 당연히 underflow는 float나 더블, 즉 실수형 타입에서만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교재 삼백육 쪽까지 마쳤고요. 삼백칠 쪽은 연습 문제입니다. 음, 연습 문제도 각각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리고요. 삼백팔 쪽 간단한 코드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팔 쪽은 음, 지난번까지는 어, 공이 사면을 bounce를 했었죠. 이번에서는 밑에 마우스를 통해서 라켓을 움직이고 그 라켓을 통해서 공을 bounce 시키는 부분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을 하려면 공이 라켓에 충돌되었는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또한 마우스를 이용해서 라켓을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팔 쪽과 삼백구 쪽, 삼백십 쪽 내용인데요. 음, 설명은 각자 읽어보시고 삼백십 쪽에 있는 코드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부분에서도 어, 추가된 부분은 어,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그 추가된 부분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sharp define 전처리 지시자 매크로 설명드렸죠. 이렇게 매크로를 쓰면 공의 크기를 바꿀 때 코드를 일일이 수정할 필요 없이 이 값만 바꾸면 전체적인 코드가 수정이 됩니다. 간편하겠죠. 그게 매크로를 쓰는 이유입니다. 밑에 pad X와 pad width는 밑에 라켓의 위치 그리고 라켓의 폭이 됩니다. 아, 그래서 추가된 부분이 여기 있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라켓의 위치를 object width에서 화면의 중심 X 좌표에서 시작하고요. Y 좌표는 어, 라켓의 폭은 한 이백 픽셀 정도로 setup 함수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업데이트에서는 이 부분이 추가됩니다. object mouse x라는 함수는 마우스 위치의 x 좌표입니다. 동일하게 object mouse y는 y 좌표겠죠. 그래서 x 좌표, y 좌표, 현재 프레임에서의 x 좌표와 y 좌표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값을 pad x로 위치시키고 draw에서 ofline이라는 함수로 pad x, x 좌표, 요게 y 좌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래에서 오십 픽셀 정도 띄워서 그리는 거죠. 그리고 이게 오른쪽 끝 좌표가 됩니다. 그래서 ofline이라는 함수는 선분의 한 점의 xy, 다른 점의 엑스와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마우스 위치에 따라서 라켓의 위치가 변하겠죠. 음, 나머지 부분은 지난 부분하고 조금 바뀌었습니다. 지금 하단의 벽면과 바닥과의 충돌도 감지를 해야 되고 바닥에 있는 라켓과 충돌도 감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음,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라켓 지점으로 공이 내려왔는지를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현재 라켓의 위치가 어, 라켓의 X 위치 범위 안에 공이 있으면 이라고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공의 Y 방향을 바꿔주는 거고요. 그 다음 문장은 예전부터 있던 코드인데 바닥과의 충돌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각각 if문마다의 조건을 각자 한번 보시고 어, 첫 번째는 이제 좌우의 충돌이고요. 두 번째는 상단벽과의 충돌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 if문이 하단벽 또는 하단에 위치한 라켓과의 충돌 감지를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강의가 좀 길었습니다. 이십 분쯤 될 것 같은데요. 삼백십일 쪽과 삼백십이 쪽을 보시면 Open Frameworks 실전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요. 어, 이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면서 Open Frameworks하고 조금 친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향후에 상단에 벽돌을 배치하고 벽돌 깨기 게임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교재 삼백십이 쪽까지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